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을 믿었는데 평택 미분양 우수수. 이거 정말 의외죠. 평택이 고덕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엄청난 아파트 상승세를 기록을 했었는데 이 국평이 이제 오억대에서 사억대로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안 사요. 손절 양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바람에 미분양이 적체되고 있습니다. 일찍이 뭐 경기권에서는 이 검단이 미분양의 무덤 그런 도시로 알려져 있었는데 뭐 완전히 상황이 역전됐었죠. 지금 뭐 서울과의 어떤 근접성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검단은 이전에 삼, 사억대로 나왔던 이 분양가 때문에 굉장한 어떤 인기를 다시 구가하면서 요즘에는 뭐 엄청나게 또 치고 올라가는 그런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반면에 평택시는 삼성을 물고 있는 산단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의 업황이 계속해서 좀 추락하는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미분양 도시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어요. 신축 아파트가 계속해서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는 뭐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지. 어느새 오천 가구 훌쩍 넘어섰고 브레인시티, 고덕 국제신도시, 일대 뭐 신규 분양단지들 잇따라 뭐 내놓는 분양 물량들 계속해서 사람들이 손절 치는 바람에 상당한 분양 완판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특별히 산단을 물고 있는 단지들, 뭐 평택, 동탄, 화성, 뭐 용인 등등등 경기권은 특별히 이런 업황 악화와 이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겠고요. 지금 한국의 대기업 자체가 업황이 굉장히 이 호재로 뭐 둘러싸여 있기보다는 악재로 뭐 첩첩산중 뭐 계속해서 관세 영향, 또 뭐 수출의 어떤 악재, 또 이 수익의 어떤 이 결핍 현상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장기적으로 볼 때 대기업의 어떤 이 우상향적인 어떤 성장 전망은 굉장히 좀 흐린 것으로 보여지고요. 호재는 뭐 바로 악재가 되고 또 악재가 또 호재로 뒤바뀔 수 있는 이 부동산의 일정한 사이클 이 궤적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는 상황까지 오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인생사 새옹지마 아닙니까? 뭐 평택, 용인, 뭐 동탄 그렇게 잘 나갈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러, 부러워했습니까? 신축 분양가 뭐 좀 고점에 물려 있어도 거기에 딱 당첨만 되면 마치 뭐 인생 역전한 것처럼 막 뭐 아직도 집을 마련하지 못하고 뭐 발을 동동 구르는 사람들에게 벼락 꺼지니 뭐 이생, 이생 진망이 온갖 그냥 저주의 말을 퍼부던, 퍼부었는데 그때 고점에 물린 사람들이 이제 집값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유턴할 지점을 발견하지 못한다니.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날 좋다고 해서 평생 좋은 것도 아니고 그날 나쁘다고 해서 평생 나쁠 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지금 나는 아직 내 집을 갖지 못했지만 여전히 저비용으로 그리고 가장 실익이 좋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기회를 더 잡을 수 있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조급한 판단을 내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집에 쫓겨다닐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집이 우리를 쫓아와야지. 뭐 집 보러 요즘에는 뭐 네 팀에서 다섯 팀 정도, 뭐 서울에서는 뭐 대기할 정도고, 뭐 신축 신고가 릴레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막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데, 강동구 고덕 상일동 일대는 여전히 뭐 학군지가 좀 이 풀이 굉장히 좋아서 뭐 상당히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동력적, 기저의 동력적 이 잠재성은 굉장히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라시움이 오구제곱 한 달 새 뭐 일억가량 오르는 그런 추이를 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어떤 파일을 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서울 오월달 거래량이 오천삼백 건에 비해서 이천이십오 년 서울 오월달 이천육백구십오 건에 그친다는 사실. 그러니까 오르는 지역은 일부 학군의 어떤 인프라를 물고 있는 쪽만 지금 오르고 있고, 강남 삼 구 역시도 뭐 좀 이 동네는 뭐 워낙에 뭐 그렇고 그렇고 <laughs> 그런 동네 아니었습니까? 그냥 선수들이 판치는 동네이기 때문에 <laughs> 현금을 다발로 뿌려가지고 헬리콥터에서 뿌려가지고 뭐 몇십억 해도 그냥 현금 박치기가, 아니 연예인들 거의 뭐 대출 안 물고 사잖아. 그냥 삼십억 사십억짜리 그냥 딱딱 그냥 현금 던져주면서 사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지표와 비강남권의 일반적인 어떤 지표하고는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지표 고스란히 분양시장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비강남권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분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첨 가점이 뭐 아주 낮아진 걸 볼 수 있어요. 최고가 육십사 점밖에 안 돼. 그죠? 거의 뭐 만점 수준으로 나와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칠사제곱 역시도 뭐 오십구 점도 있고요. 육십이 점, 육십오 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이백십팔 세대 모집에 이천팔백오십사 명이 지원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게 뭐 지금 분양시장이 굉장히 악화된 상태에서 그래도 선전한, 나름 선전한 어떤 성적이라고 말들은 하지만 굉장히 조금 그래도 초라해 보이는 성적일 수밖에 없다. 거래량이 딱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반토막 나는 지금 어떤 거래량 추이가 분양시장에 고스란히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고, 지금 재건축 단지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재건축해서 뭐 뭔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아파트 가치가 쭉쭉쭉쭉쭉 해서 올라갈 줄 알았더니만 이거 완전히 분담금 뒤통수를 얻어맞아가지고 이거 정신을 못 차려요. 당장 일억을 어디서 구합니까? 새 아파트 들어가려다 하면 비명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건데, 전국 총 육십팔 개 단지, 그러니까 재건축 부담금이 부과되는 단지의 숫자인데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약 일억 원가량 부과될 것으로 국토부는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지금 이 재건축 부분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이와 맞물려서 지금 뭐 유일하게 집값이 뭐 엄청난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 이 지방에서는 세종이 지금 유일한데, 세종시 신축 아파트 공급이 거의 뭐 끊어지다시피 한 그런 어떤 상황 속에 있으면서 세종 천도론의 어떤 이 백업에 힘을 쭉쭉 받으면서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이 집값은 지금 뭐 서울과 세종만 지금 주머니 안에 바늘처럼 콕콕 찌르는 어떤 이 임팩트 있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른 부분은 상당히 하방 압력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확실히 칠월은 가격 조정의 분기점. 일단 대출금리가 업되죠. 원화가치 상승. 지금 달러가 떨어지고 원화가치가 올라가요. 통화가치가 오르면 자산가치는 반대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변수가 지금 한국부동산공화국이라는 상수를 지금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상수는 여전히 부동산 영역이었는데 이게 자본시장이 다변화되면서 자산시장, 좀 올드한 자산시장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라. 자, 이렇게 어쩌저쩌 변하다가 내가 어떻게 뭐 영원히 뭐 내 집을 못 갖게 되는, 매일매일 뭐 이삿짐 싸는데 그냥 거의 뭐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사는 거 아니냐라는 두려움이 몰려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변화가 와야 돼. 이 변화가 획기적으로 한국 부동산 시장에 찾아와야지 뭔가 틈새가 만들어질 수가, 너무 촘촘하게 지금 호가세나 기대감이나 여러 가지 펌프질하는 그런 어떤 매트릭스 같은 구조 안에서는 한국 부동산이 답이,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손쉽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어떤 접근성이 좋아지, 좋아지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굉장한 변화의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분양가 상한제 어떤 가격표를 붙은 곳들을 좀 많이 면밀히 지금 들여다보고 계신데, 최근에 서울 국평인데 뭐 이 가격이면 싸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강남 사 구에 속한 강동구 고덕강일이죠. 고덕강일 대성 베르힐이 모집 공고를 냈는데 여기가 방문자가 무려 이만 구천, 그러니까 삼만 명 정도가 몰렸다고 그래요. 뭐 분양단지는 뭐 평범하게 보이고, 뭐 팔십사 제곱이 구억 팔천, 백일 제곱이 십일억 정도 하는데, 아, 그래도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면 한 칠, 팔억 정도 돼줘야 되는데 역시 원가 상승분이나 지금 뭐 건설사에서 뭐 틈만 나면 분양가를 올리려고 지금 노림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이 분상제가 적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그런 어떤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게 강남 사구 이외에 비강남권의 분상제가 부활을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로또 분양은 당연히 무주택자, 그러니까 투기적 수요 말고 십 년 이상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신 분들은 그만한 기회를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이 권리마저도 강남권의 분양가 상한제를 묶어놨기 때문에 이걸 누리질 못하는 거예요. 강남권은 뭐 분양을 하면 십오억, 이십억 하는데 아무리 뭐 분상제 적용돼도 이거 뭐 피부로 와닿는 가격대가 너무 높잖아. 그래서 이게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 구조가 변해야 됩니다. 제도가. 맛있는 건 크랩의 살이잖아. 껍데기는 다 쓰레기로 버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집도 마찬가지예요. 이 껍데기 가지고 그냥 가치를 올리려고 막 펌프질을 했던 이전의 모습 다 사라져야 됩니다. 내실 있는 관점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거 가치가 훨씬 더 방점을 좀 찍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동산 환경이 조성이 되기 위해서 분상제가 확실히 부활이 될 그런 어떤 필요가 뭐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분상제가 뭐 가장 많이 실행이 됐던 것은 지금 뭐 세종시 아닙니까? 좀 전에도 제가 언급해 드렸듯이 엄청나게 지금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 세종 천도설 때문에 지금 세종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뭐 외지인 투자, 이 투자가 말이 좋아 투자지, 투기적 수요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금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 일 만에 무려 이억 상승했다잖아. 이렇게 돼버리면 세종시 뭐 가장 잘 나갈 때는 거의 뭐 모든 아파트들, 세종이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행정, 행정수도라고 불리워지고 있는 도시지만 굉장히 좁습니다. 차 타고 뭐 이십 분이면 동서남북 다 갈 수 있을걸? 그럼 평균적으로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 아파트 값이 다시 부상할 수 있게 된다면 이거 또 이거 규제 지역으로 완전히 또, 또 묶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세종특별시 나성동 나릿재마을 육 단지 한신더휴 리저브가 뭐 팔사 제곱이 구 일 만에 이억 원 정도 올랐다는 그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 이런 틈새를 이용해서 무순위가 세종 오 다시 일 양우내안의 아스펜에서 뭐 육억 정도 분양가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 팔사 제곱이 스물다섯 세대가 나왔습니다. 근데 분양가를 보니까 오억대 후반이야. 오억대 중반에서. 하, 그래도 세종은 한 삼억대 정도 <laughs> 나와줘야지. 이게 이전처럼 한 오 년 전, 팔 년 전 분양가처럼 어떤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 발코니 확장비는 좀 비싸요. 육백에서 칠백, 팔백, 뭐 천만 원 넘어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은 뭔가 올라가는 어떤 추세, 조심스럽게 바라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뚜렷한 상승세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무순위로 나온 가격대 대비 뭔가 더 두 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잠재성도 있지만 그래도 리스크는 여전하다. 아니, 천도설이 실질적으로 천도가 돼야지 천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 오 다시 일 생활권은 세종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입니다. 굉장히 뭐 독보적인 어떤 뭐 입지다 뭐 이렇게 선전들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데는 좀 잘 살펴보셔야 되고, 세종의 가장 큰 멍이 든 부분은 바로 세종 유령상가. 그만큼 사람들이 주중에는 일을 하다가 주말에는 다 빠져나가 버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공실이 무조건 공실.
아파트가 뭐 이 공실 대비 뭐 어느 정도 상승세를 기록하다 한다고 하지만은 상당히 위험 요소가 많다라는 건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경기권에서는 지금 과천과 분당이 지금 상승세를 지금 찍고 있는데, 과천은 뭐 거의 뭐 구평이 이십오억 턱밑까지 지금 쫓아왔다고 지금 보도가 나와 있죠. 강남 옆세권, 전형적인 뭐 강남이 토호제가 다시 재지정되면서 풍선효과 나면서 주변 강남과 가까, 가까웠던 경기권이 다시 뭐 꿈틀거리고 있는데, 작년에 육억 로또라고 불렸던 과천 무순위 청약에 뭐 수천 명 몰릴 정도로 뭐 어마무시한 또 경쟁률을 기록을 했고요. 이처럼 뭐 과천은 경마장 가는 길 아니면 집값 오르는 길인가? 미치도록 오르는 이 집값 추이. 경기권이 강남을 물고 있으면 금수저를 문 입지입니까? 이런 입지에서도 정말 뭐 소수의 몇몇 현금 부자들이 진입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무주택자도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된다. 소셜 믹스가 필요하죠. 이십억대 아파트 내에서도 이런 인프라를 저비용, 초기 비용이 정말 저렴하게 임대 아파트나 공공분양이나 뭐 미리내집 같은 그런 인프라를 싸게 누릴 수 있는 루트를 분명히 마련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십 년 이상 딱히 고비용으로 내 집같이 물을 필요가 없잖아. 특히 젊은 사람들 위주로. 오랜 동안 무주택자의 자격을 갖춘 분들. 그러니까 이런 고도의 집에 대한 이 인프라를 저비용으로 누릴 수 있는 계속적인 어떤 혜택들이 좀 정책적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뭐 과천은 뭐 이런 어떤 이 입지적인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고, 이 과천 제이드자이가 작년에도 공공분양 무순위로 나왔었는데 올해도 상반기에 나온다는 소식 들어와 있고요. 공공분양이었기 때문에 사구제곱, 오구제곱 소형 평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건 공급 금액이죠. 사구제곱이 사억 오천, 오구제곱이 오억 삼천, 사억 중반, 오억 초반의 연약에. 지금 과천에서 이 정도 분양가에 나오는 아파트 없죠. 씨가 말랐죠. 지금 래미안 슈르를 뭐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상정을 해서 비교를 하자면 이십 평대가 십육억 이천입니다. 지금 뭐 오구제곱이 오억대니까 거의 뭐 십억 이상 올라버린 그런 어떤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전세가가 이십 평대가 팔억대니까 충분히 뭐 오억대면 전세가를 쳐낼 수 있는 보증금을 마련할 가능성이 높겠고요. 뭐 단지 배치도 아주 잘 구성이 돼 있고, 일단 과천 지식정보타운역도 가깝고 인덕원역도 가까운 그런 어떤 교집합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죠. 여기 한번 잘 들여다보시고요. 과천이 지금 상당 부분 뭐 강남과의 어떤 접근성 때문에 굉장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저비용으로 진입할 수 있는 무주택자면 누구나 좀 접근 가능한 어떤 루트가 정말 필요할 때라는 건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는 사실일 겁니다. 일단 주거는 복지의 첫 단추죠.
누가 어떤 집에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어떤 삶의 질을 누리느냐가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핵심 입지에서 좀 저비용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우회로를 터준다면, 아니 고비용 물고 자가 소유한 사람이나 저비용으로 안정적 임대 환경 속에서 내 집 마련 준비하려는 사람이나 똑같은 주민 아닙니까? 서로 좀 수요가 좀 엇갈려서 그렇지. 이런 조화 있는 주거 환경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고로 진입 단계에서 너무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 억지로 억지로 세상의 모든 자금 끌어다가 집을 꼭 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인프라는 고농축으로 수십 년간 누리고 이후에 조금 여유로워졌을 때 집을 한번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그냥 뭐 경마장의 말처럼 말 달리기 하듯이 그냥 앞만 보고 뛰어갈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차분하게 뭐 이사 다니는 건 뭐 어떻게 뭐 집주인과의 관계 복잡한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뛰어넘을 수 있는 임대 환경에 좀 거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좀 가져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아무튼 잘 들여다보시면 정말 무주택자들에겐 칠월을 분기점으로 해서 굉장한 기회가 분명히 찾아오게 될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지금 굉장히 부동산 시장이 혼조세처럼 보이고 있지만 칠월을 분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거다. 뭐 대변수, 자본시장의 변화도 있지만 원화가치, 환율 부분이 굉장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원화가치는 오름에도 불구하고 자산가치는 떨어지고 아파트 시장의 대조정세가 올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 어느 때보다도 무주택자에게는 굉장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너무 서두르려는 마음 갖지 마시고 차분하게 접근하시면서 선택의 폭을 넓혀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